먼저 이십 평형은 사천에 이백이십부터 오천에 이백오십만 원, 이십일 평형은 오천에 이백사십부터 이십이 평형은 오천에 삼백이십부터 현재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힐스테이트세운센트럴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지하철 이, 삼 호선 을지로 삼가역 초역세권 단지이며 일, 삼, 오 호선 종로 삼가역도 도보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따라서 네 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단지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 시에도 세종대로, 퇴계로, 을지로 등 진입이 수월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은 특히나 씨비디 업무지구로 도보나 자전거로 출퇴근이 가능한 직주 근접의 단지이며 종로, 명동, 시청, 동대문 등 서울 도심 인프라를 모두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광장시장, 서울백병원, 국립중앙의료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무엇보다도 단지 바로 앞으로 청계천이 흐르고 있어 언제든지 조깅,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이며 조금만 걸어가면 종묘 광장공원도 위치합니다. 서울 중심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세운 센트럴은 을지로 삼가역 초역세권 단지로 청계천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로 구성되며 천이십이 세대 대단지 주상복합으로 한 개의 건물에 아파트와 도시형 생활주택이 함께 있으며 면적은 초소형에서 소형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일, 이인 가구, 업무지구 출퇴근하시는 직장인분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또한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 지엑스룸, 키즈카페, 스터디룸, 북카페, 비즈니스센터 등 다채로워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초역세권의 광화문 등 씨비디 중심 업무지역을 도보, 자전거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입지적 장점이 매력적이며 풍부한 인프라, 청계천 등 뛰어난 입지가 뒷받침하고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는 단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오월입니다. 따스한 오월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